11월 27일 수요일, 오늘 10% 이상 급등한 종목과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장은 오후 4시 키움증권 기준으로 코스피 지수는 0.69% 하락한 2503.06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은 매도, 기관은 매수로 임한 가운데 개인은 매도로 대응했네요. 오늘 코스피 거래 대금은 8조 원입니다. 한편 코스닥 지수는 0.17% 하락한 692.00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은 매수로 임한 가운데 개인은 매도로 대응했습니다. 오늘 코스닥 거래 대금은 7조 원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급등 종목들을 살펴볼게요. 오늘 10% 이상 급등한 종목은 총 35종목으로 코스피에서는 5종목, 코스닥에서는 30종목이 나왔습니다. 이 중 상한가 종목은 인디에프, 부산산업, 폴라리스AI, 이스트에이드, 차이커뮤니케이션, 좋은사람들, 비트나인 7종목이고요. 오늘 하한가 종목은 없었습니다. 총 35개의 급등 종목 중 상위 30개 종목들을 테마별로 묶어보니 2개 테마로 나눠볼 수 있었어요. 그 외 나머지는 개별 이슈로 오른 종목들인데요. 먼저 1번 AI 테마입니다. 트럼프가 백악관의 인공지능 책임자를 임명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전해졌습니다. 미국의 인터넷 매체인 악시오스는 트럼프 정권 인수팀의 소식통을 인용하여 트럼프가 AI 차르의 임명을 고려 중이라고 전했는데요. 차르란 미국과 영국의 고위 공무원에게 사용되는 비공식적인 직함으로 특정 영역에서 광범위한 권한을 부여받는 사람에게 쓰이는 단어입니다. AI 차르가 임명된다면 미국이 AI 분야의 선두자리를 지키기 위해 공공 및 민간 자원을 집중하는 임무를 맡게 되는데요. AI 차르가 임명될지 안 될지, 된다면 누가 될지에 대해서는 정부 효율성위원회의 공동수장을 맡은 일론 머스크와 비벡 라마스와미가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정보 출처에 따르면 AI 차르 자리를 일론 머스크가 맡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같은 소식이 전해지면서 AI 기업들이 강세를 보였는데요. 이 중에서도 이스트소프트는 다음 달에 AI 검색 엔진 서비스를 출시한다고 예고하면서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스트소프트는 홈페이지를 통해 해당 검색 엔진의 티저 영상을 공개하면서 사전 예약 대기 명단을 받는다고 밝혔는데요. 이스트소프트의 자회사인 이스트에이드도 검색 포털인 줌닷컴의 노하우를 통해 서치GPT나 퍼플렉시티 같은 웹 기반의 최신 정보를 실시간 제공하게 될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 같은 소식에 이스트그룹주들이 동반 강세로 마감해 주었네요. 한편 차이커뮤니케이션은 머스크가 소유한 X의 글로벌 미디어 공식 광고 대행사라는 점이 부각되며 상한가로 마감했습니다. 다음은 이번 남북 경협 테마입니다. 트럼프 팀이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과의 직접 대화 추진 방안을 논의 중이라고 전해졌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트럼프 측은 이런 새로운 외교 노력을 통해 북한과 무력 충돌 위험을 줄일 수 있기를 희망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다만 해당 논의에 대해 트럼프 당선인이 최종 결정을 내리지는 않았다고 전해졌습니다. 이 같은 소식에 남북 경협 관련주들이 시장에서 부각되었는데요. 시장에서는 트럼프가 일기 정부 시절에 김 위원장을 3번이나 만나며 친분을 형성했지만 5년이 지난 지금에 와서 관계를 복원하기는 쉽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그 외 나머지는 개별 이슈로 오른 종목들인데요. 먼저 자람테크놀로지는 한국전자기술연구원이 주관하는 AGI를 위한 neuromorphic 알고리즘 및 neuromorphic 반도체 핵심 원천기술 개발 2차 과제의 핵심 연구기관으로 선정됐다고 밝히면서 강세를 보였습니다.
AGI란 인공 일반지능을 뜻하는데요. 이번 2차 과제는 글로벌 AI 기업인 누멘타 및 고려대학교 산학협력단과의 협력을 통해 진행될 예정으로 총 연구개발비 64억 원 중에 정부 지원금 60억 원이 투입될 예정이라고 전해졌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자람테크놀로지의 백준현 대표는 이번 2차 과제는 단순 매출 성장과 빠른 상용화가 목적이 아닌 미래 기술 확보를 위한 전략적이고 장기적인 관점에서의 투자라고 밝혔는데요. 오랜 기간 축적해온 기술을 기반으로 neuromorphic 반도체의 핵심 기술 개발을 발전시키고 선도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M83은 중국 한영 감독의 신작이자 우주 SF 판타지 영화인 성하인몽의 메인 시각효과 제작사로 선정됐다고 밝히면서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번 프로젝트에는 백경수 부대표가 총괄 시각효과 슈퍼바이저로 참여할 예정이라고 전해졌습니다. 다음으로 이오플로우는 유럽 통합 특허법원인 밀라노 중앙법원이 인슐렛이 제기했던 해외 지적재산권 침해에 대한 가처분 소송에 대해 기각 판결을 내렸다고 공시하면서 강세를 이어갔습니다. 이틀 연속 상한가에 들어간 데 이어 오늘은 23%의 상승세로 마감했는데요. 인슐렛은 지난 8월 인슐린 펌프 제품에 대한 해외 지적재산권 침해를 이유로 이오플로우에게 가처분 신청을 제기한 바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한편 올리패스와 내추럴엔도텍의 급등 이유는 파악되지 않았습니다. 이어서 인스피어는 최근 오픈 AI가 삼성전자의 제품에 챗GPT를 통합하기 위한 논의를 진행하고 있다고 알려진 가운데 인스피언이 삼성전자의 개인정보 분리보관 및 파기 솔루션을 관리하고 있다는 점이 부각되면서 상승한 것으로 파악됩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전해지지 않았지만 오픈 AI는 최근 애플과 맺은 것과 유사한 형태의 계약을 삼성전자와 논의 중이라고 알려졌습니다. 다음으로 지오릿에너지가 어제에 이어 오늘도 강세를 이어갔는데요. 미국 민주당 소속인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가 차기 트럼프 행정부가 연방 차원의 전기차 세액공제를 없애더라도 주정부 차원에서 환급금을 제공하겠다고 밝히면서 일부 2차전지 기업들의 상승세가 이어진 것으로 추정됩니다. 다만 뉴섬 주지사는 더 많은 자동차 제조업체가 뿌리를 내릴 수 있는 시장 여건을 조성하는 것이 이번 조치의 목표이기 때문에 테슬라는 이러한 보조금 정책에서 제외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그 밖에도 유럽의 배터리 셀 제조업체인 노스볼트가 파산했다고 전해진 가운데 배터리 업계의 경쟁이 완화될 것이라는 전망도 2차전지 테마의 지속 호재로 작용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최근 리튬 테마와 관련해서는 SK온이 국내에서 생산한 수산화리튬을 확보한다는 소식이 있었으니 참고해주세요. SK온은 배터리 핵심 원소재인 수산화리튬의 수급처를 다변화하여 원가 등의 경쟁력을 강화할 방침이라고 전해졌습니다. 한편 쿠콘의 급등 이유는 파악되지 않았는데요. 쿠콘은 최근 KX이노베이션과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이 있었으니 참고해주세요. 이번 협약을 통해 KX이노베이션은 쿠콘의 솔루션을 활용하여 고객 서비스를 개선해 나갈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그 밖에도 한국은행이 디지털 화폐 실증 테스트를 앞두고 첫 번째 결제 시연을 했다는 기사가 있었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DTNC를 비롯한 드론 관련주들이 어제에 이어 오늘도 강세를 이어갔습니다. 최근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 정부 효율성 위원회의 수장으로 임명된 가운데 첫 번째 개혁 대상으로 국방부를 지목했다고 전해졌기 때문인데요. 머스크는 F-35 같은 유인 전투기를 만드는 멍청이들이 아직도 있다며 유인 전투기를 드론으로 대체하고 국방 예산을 대폭 줄여야 한다고 언급했어요.
이 같은 소식에 드론 관련주들이 상승한 반면에 방산 기업들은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해당 소식이 지속 이슈로 작용되면서 DTNC가 드론 관련주로 강세를 보였습니다. 한편 메디포스트의 급등 이유는 파악되지 않았는데요. 메디포스트는 최근 무릎 골관절염 줄기세포 치료제인 카티스템에 대해 일본 임상 3상 투약을 성공적으로 완료했다고 밝힌 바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HFR은 어제 장마감 후 자사주 취득 공시를 하면서 강세를 보였습니다. HFR은 기업가치 제고 등을 위해 삼성증권과 30억 규모의 자사주 취득 신탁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시했는데요. 계약 기간은 12월 3일부터 내년 6월 2일까지입니다. 이어서 나이백은 노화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는 GRP78 유사 펩타이드를 개발하여 특허를 출원했다고 밝히면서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나이백의 관계자는 해당 펩타이드는 이미 동물 실험을 통해 노화 역전 효능이 검증됐다며 기술적 진입장벽을 구축한 후 글로벌 제약사들과 후속 연구개발에 속도를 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 밖에도 바이든 행정부가 비만 치료제 약물에 대한 보험 적용을 검토 중이라고 전해지면서 비만 치료제 관련주들이 상승세를 보였으니 참고해주세요. 바이든 정부는 고령자 및 저소득층의 비만 치료제 구매 비용을 지원하는 규정을 제안했는데요. 다만 트럼프 행정부에서 이를 뒤집을 가능성이 높다고 전해졌습니다. 끝으로 HJ중공업은 최근 유럽 선주와 6,067억 원 규모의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이 있었는데요. 어제는 방위사업청과 1,247억 원 규모의 고속함 성능 개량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히면서 강세를 이어갔습니다. 이번 계약 규모는 HJ중공업의 최근 매출액 대비 5.7%에 해당하는 금액이며 계약 기간은 2030년 12월 31일까지입니다. 그럼 오늘의 거래량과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을 시장별로 살펴보고 마칠게요.